오늘의 사연은 전 남친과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네요. 그럼 오늘의 사연 시작할게요. 저는 얼마 전 결혼한 새댁입니다. 결혼해서 한참 행복해야 될 신혼이지만 제가 저지른 행동이 있어서 마음을 졸이며 지내고 있어요. 결혼 전 저는 한 회사에 취업을 했고 첫 출근을 하는 날 회사에 가서 직원들을 보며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전 남자친구가 그 회사에 다니고 있더라고요. 전 남친도 입사한 지 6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은 신입사원이었습니다. 서로 보고 약간 당황하는 듯 했지만 딱히 아는 척을 하진 않았어요. 처음 하는 회사 생활인데 괜히 전남친 여친으로 구설수에 오르고 싶지 않았습니다. 전 남친도 저와 같은 생각인지 아는 척을 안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회사 생활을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회사에 여자 직원은 저 하나고 다들 남자여서 그런지 저에게 다들 친절하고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회사 생활 좀 편하게 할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점심을 먹고 탕비실 가서 커피를 마시려고 타고 있는데 전남친이 들어왔어요. 일한 지 3일이 되었는데 딱히 사적으로 말도 안 걸더니 갑자기 말을 걸어왔습니다. 일은 할만해? 잘 지냈지? 응, 아직까지는 할만해. 나야 잘 지냈지. 근데 왜 갑자기 아는 척이야? 그냥 계속 보다 보니까 옛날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헤어진 지가 언젠데. 그리고 회사에서 우리 사귀었던 사이인 거 알아봤자 좋을 거 없잖아. 그래서 오빠도 모른 척한 거 아니야? 괜히 사람들 입에 오를 가십거리 만들지 말고 우리 지금처럼 지내자. 까칠하기는. 알겠어. 따로 아는 척 안 할게. 저는 최대한 전남친을 신경 쓰지 않고 회사 생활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러는 와중에 회사 대리님 한 분이 저에게 관심을 갖고 있는 걸 알았는데 이번에 고백을 해서 사귀게 되었습니다. 착하고 좋은 사람이었어요. 사내 커플이라 처음에는 비밀로 사귀기로 했는데 역시나 사람들이 하나둘 눈치를 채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공식적으로 사귄다고 이야기를 했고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둘이 사귄다고 얘기를 할 때 전남친 표정이 썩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크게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이후부터 전 남친이 자꾸 제게 잘해줬습니다. 뭔가 질투가 나서 그런 건지 예전 사귈 때 분위기를 내면서 잘해주더라고요. 둘이 있을 때면 옛날 일을 꺼내면서 우리 그때 참 좋았는데 정아 너 아직도 그거 좋아하지? 점심은 정아 너가 좋아하는 거 먹자고 얘기할까? 자꾸만 그러더라고요.
세심하게 저를 챙겨주려고 하는 게 보였습니다. 도대체 이제 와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제가 처음 회사에 입사했을 때는 당황스러웠지만 지금은 예전 우리가 좋았던 때가 생각이 나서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솔직히 저도 사람인지라 흔들리긴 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헤어진 이유는 분명했고 다시 만난다고 해서 사람이란 게 달라질까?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선뜻 다시 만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 정리하라고 박 대리님이랑 나 진지하게 만나고 있고 결혼까지 생각 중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전 남친은 계속 퇴근을 하고도 연락을 해왔지만 저는 외면했습니다. 그리고 1년 연애 후 박 대리님의 프로포즈를 받고 결혼을 했습니다. 직원분들 모두 우리 회사 1호 커플이라며 축하해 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의 축복을 받으며 저희는 결혼을 했고 신혼여행을 다녀와서 회사 직원분들을 불러 집들이를 하게 되었습니다. 8명 정도 되는 인원이 참석을 했습니다. 그중 전남친도 물론 있었어요. 저는 제가 잘하는 음식들을 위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음식이며 술이며 넉넉하게 준비를 했어요. 직원분들은 휴지, 세제, 공기청정기까지 선물을 사들고 오셨어요. 결혼할 때 축의금도 넉넉히 해주셨는데 선물까지 준비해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술과 함께 식사를 시작했어요. 다들 너무 맛있다며 잘 드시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음식이 맛있으니 술이 아주 술술 들어간다며 원래도 술을 많이 마시는 사람들이 오늘 날을 잡고 왔는지 엄청 마시더라고요. 저도 같이 장단을 맞추며 술을 마셨어요. 남편보다는 제가 술을 더 잘 마시기 때문에 남편은 이미 술에 취하고 잠에 취해 비몽사몽이었습니다. 집들이에 온 사람들 중 5명은 가고 3명이 남아서 술을 더 마셨어요. 남편은 방에 들어가 뻗었고 저는 같이 술을 마셨습니다. 박 대리가 신혼여행 가서 힘을 너무 썼나 봐. 새 신랑이 벌써 취해서 들어가는 게 어딨어. 부장님, 저 사람 원래 술 약하잖아요. 그래도 제가 같이 마셔드리니까 저랑 드세요. 내가 이래서 정화 씨를 좋아해. 짠하자고. 그렇게 부장 장단에 맞춰 술을 마셨고 다들 거실에 뻗어 있었습니다. 저도 알딸딸하게 취한 상태였고 취한 사람들을 깨워 대리를 불러 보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핸드폰을 찾으러 일어났고 전남친은 그런 저를 따라 일어나 저를 데리고 작은 방으로 들어갔어요. 저는 작은 소리로 말했습니다. 지금 뭐 하는 거야? 미쳤어?
오늘 보니까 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이더라. 내가 온다고 해서 신경 쓴 거야? 무슨 소리야. 그냥 내가 잘하는 음식들이라 준비한 거야. 착각하지 마. 하, 정아야, 나 네가 박 대리랑 결혼해서 이러는 거 보니까 진짜 미치겠다. 나한테 한 번만 기회를 주지 그랬어. 후회할 행동하지 말고 대리 불러서 얼른 가. 사람들이 보면 어쩌려고 이래. 다들 어차피 취해서 몰라. 신혼여행 가서 즐거웠니? 우리 정아 이런 거 좋아했는데. 그러면서 전남친은 저를 자극했습니다. 저는 오랜만에 느끼는 그의 손길에 순간 마음이 흔들렸어요. 만나면서 정말 잘 맞았었거든요. 그만해. 어때? 나만큼 너를 잘하는 사람도 없어. 우리 좋았잖아. 점점 더 저를 자극하는 전남친이었고 저에게 입을 맞추며 더 뜨거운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때 멈췄어야 하는데 저도 취하기도 했고 제대로 된 이성적인 판단이 서지 않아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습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다시 정신을 차렸고 오늘 일은 단 한 번의 실수일 뿐이고 여기서 모든 걸 다 잊고 이 방문을 나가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두 사람 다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좋을 게 없으니까요. 오늘 너무 좋았어. 나 기다릴 테니까 언제든 돌아와. 이 한마디를 남기고 전남친은 갔습니다. 저는 남은 사람들을 깨워 대리를 불러 보냈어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회사를 다니고 나서 남편과 상의 끝에 퇴사를 했습니다. 전남친을 마주할 자신이 없어서 퇴사를 했는데 남편한테는 아이 갖기 전에 좀 더 안정적인 직업을 찾아서 이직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요. 남편은 제 의견을 존중한다며 들어줬습니다. 전남친한테 아직까지 따로 연락이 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바닥도 소문이 빠르게 돌고 좁은지라 알려지면 취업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조용한 것 같은데 저와 있었던 일을 얘기하거나 하진 않겠죠? 사람이 죄짓고는 못 산다고 하루하루가 너무 불안하고 남편을 볼 때마다 미안하고 미치겠습니다. 그놈의 술과 예정이 뭐라고 사람을 힘들게 하네요. 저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오늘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어떠신가요?